말씀은 우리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찾으시면서요, 우리 같이 옆 사람과 인해, 어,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같이 은혜 받읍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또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네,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짧은 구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거둘 것이 없으며 거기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시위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아, 제가 감기가 좀 걸려서요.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이렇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화난 게 아니고요. 예, 목감기가 걸려서 지금 목소리가 조금 안 나와서, 어, 그, 안 나오는데 그래도, 어, 양해 부탁드리고 말씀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말씀은요, 감사의 씨앗, 우리 감사의 씨앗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초등학생들을 데리고요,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식물을 두 개 사와서 똑같은 물을 주고 똑같은 햇빛을 주는데요. 한 식물에게는 늘 사랑한다라는 말과 함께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감사했고요. 다른 식물에게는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친구들에게 화내지 말고 싸우지 말고 식물에게 내 좋지 않는 감정들을 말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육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칭찬하며 사랑받았던 꽃은 잎이 파랗고 무성했는데요. 증오하고 미워했던 꽃은 잎이 사랑받았던 꽃에 비해서 노란빛을 띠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과학연구소에서도요, 실제로 사랑받을 때와 증오받을 때 식물을 최첨단 장치로 이 감정 곡선을 측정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이 다가오면요, 꽃이 이 곡선이 완만했어요. 어, 일정하게 완만했습니다. 그런데 그 꽃에게 항상 침을 뱉고 찢고 불로 장난쳤던 사람이 다가오니까 그 곡선이 요동을 쳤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식물도 사랑받은 감사의 표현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모든 창조물에게 이 감사라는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결국 세상 창조물에는요, 감사 디엔에이가 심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옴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고 본래 하나님 형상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일그러져서요, 우리에게 감사가 숨겨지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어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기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는요, 사랑받고 은혜를 받았으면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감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감사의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감사의 빚을 감사로 갚아야 되는데 우리는 배신으로 갚는 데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죄가 감사를 잊어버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성입니다. 제가 군종병일 때요, 군에 있을 때 군종병일 때 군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성인 타락한 본성이 회복하기 위해서는 세 마디가 필요하다. 그것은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바꿀 수 있는 우리의 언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때요, 우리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기적은요, 감사할 때 일어나는 거예요. 내 인생에 기적이 없다는 것은 내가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가슴에 새기는 한 한 줄 명언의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똑같은 일을 하고 사는 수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꽃을 파는 건 사람들에게 설렘을 선물하는 것이라고.
매일 아침 우유를 배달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선물하는 일이라고. 또 도서관에서 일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지혜를 선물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지요. 먹고 살려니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다. 물론 살기 위해 일을 해야 하고 별 선택의 여지 없이 여기까지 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가까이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한 만큼 행복한 것입니다. 감사한 만큼 인생의 기적을 심는 것입니다. 본문은요, 유다 나라의 멸망이 가까운 요시야 왕 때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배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교하고 감사를 잊고 자신의 옳은 소견대로 공의가 시행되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조국이, 자신의 조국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증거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지 않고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들이 자꾸 형통하고 의인들이 자꾸 고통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박국은 매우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 백성의 타락을 왜 방치하시고 공의를 실현하시지 않으십니까? 이 질문은 이 강포와 제약으로 물들어버린 이 조국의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르짖고 찾았지만 이 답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하박국은 하루빨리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기를 원했던 참다운 선지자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나의 백성인 남유다를 향한 심판은 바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도구로 임하겠다. 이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하박국은 또 질문합니다. 왜 하나님 악한 민족을 통하여 심판하십니까? 악의 축인 바벨론이 심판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응답하십니다. 악은 분명히 심판이 있다. 그들은 분명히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너희들은 멸망이 아니다. 내가 반드시 나의 백성인 너희들을 회복하며 구원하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요, 이 말씀을 듣고 고난 속에서 감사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 말씀입니다. 본문에는요, 감사를 잊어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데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감사는요, 믿음의 증거입니다. 소망의 증거입니다. 참 예배의 증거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동행하신다는 확증도 감사입니다. 이 고난 속에서 본문은 이 감사하는 선, 그 하박국 선지자와 감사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이 대조적으로 나옵니다. 감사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바로 멸망의 길입니다. 감사하는 하박국 선지자는 어떠합니까? 이스라엘의 회복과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아무리 우리 민족이 혼돈과 혼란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바로 미래의 비전이 보이고 하나님의 온전한 섭리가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습니까? 그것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는 감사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감사해야 할 백성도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본래 아브라함이라는 작은 가정에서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야곱이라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나라가 확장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를 통하여서 애굽에서 영원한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으로 출애굽하십니다. 출애굽만 한 것이 아니라 광야 사십 년 동안 굶어 죽지 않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며 생명을 보존시켜 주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이스라엘의 나라라는 나라를 건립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받은 것이 모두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받은 것으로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사용이 되어졌습니까? 그것은 호세아 이 장 팔 절에 보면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하나님이 다 내려주시고 공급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것이 우상을 위해 사용했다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라운 은혜를 망각하고 우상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것은 진정한 감사를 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진정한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자유를 상실하면요, 감사를 놓치게 됩니다. 내가 죄로부터 자유를 잊어버리게 되면 감사를 잊어버리는 동기가 됩니다. 소유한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소유한 것이 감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감사한 부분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감사하지 못한 만큼 우리는 노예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순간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감사한 삶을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힘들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먼지 섞인 공기 한번 안 마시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 혼자만 힘든 것이 아니라 모두가 힘이 들지만 불만과 불평으로 사는 것이 아닌 그걸 껴안고 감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감사한 자가 그리스도가 주신 참다운 자유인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감사하지 못했습니까? 이 감사에 대한 비교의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감사는 상대적인 게 아니에요. 절대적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해도 되고 감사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창세전부터 우리의 마음에 감사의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그러나 죄는 우리의 감사의 씨앗이 자라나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점점 타락하고 우상숭배했습니까? 저 이방신을 섬기니까요. 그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을 보니까 더 형통하는 것 같습니다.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의 내 삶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율법을 지켜야 하고 더욱더 억압적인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점점 이방신들을 데려옵니다. 그리고 우방, 이방신들을 섬기니까 자신이 더욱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비교하는 삶만큼 불행하고 낭비하는 일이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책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누구보다 못하다거나 누구보다 잘났다거나 하는 의미 없는 비교는 우리를 너무도 지치고 피곤하게 만들 뿐입니다. 배를 먹으면서도 이것이 사과였으면 하고 안타까워하거나 사과를 먹으면서 이것이 배였으면 하고 아쉬워하게 하게 되면요, 배 맛도 사과 맛도 다, 다 음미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하지 않습니까? 자녀를 비교하고 재력을 비교하고 교회를 비교하는데 우리는 수도 없는 비교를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죄성으로 말미암아 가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비교는 자녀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고 물질에 대한 소유적, 세상적인 소유로 말미암아 마음에 평안 없이 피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 교회를 비교함으로 영적으로 신앙이 밑바닥까지 떨어지는 피곤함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어떠했습니까? 본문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바로 십육 절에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박국은요, 조국의 심판으로 매우 두려움과 떨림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요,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회복과 비전을 봄으로써 그것을 극복합니다. 하박국은 그것을 믿고 감사 찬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대로 역사가 흐르는 것이 아닙니다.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흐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두려움과 떨림에 주저앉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자신의 언약 백성인 성도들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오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러니까 환난 날에 누구를 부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라는 겁니다. 환난 날에 감사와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환난 가운데 지키겠다는 약속입니다. 또한 하박국 선지자는 어떠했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 열매가 없고 식물이 없고 양과 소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건 다 무엇입니까? 다 필수적이고 필요한 양식입니다. 근데 그것이 다 없습니다. 그러나 없을지라도 감사입니다. 행복은요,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는요, 소유가 최고의 감사라고 여깁니다. 가진 것이 최고의 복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물질적이고 가시적인 것이 최고의 복이라고 가르치지 않으십니다. 분명 우리에게 보이는 물질의 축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복을 바라보게 소망하게 위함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원한 영적 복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복이요, 우리의 결과가 되면 안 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우리의 결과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혹여나 우리가 세상적인 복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아픔이 오고 고난이 오고 내 삶이 잘 풀리지 않는다 해도요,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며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감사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복보다 더 큰 복은 우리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구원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그 복과 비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만으로 감사합니다. 십팔 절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나이다. 여러분, 감사의 내용은요, 그 사람의 수준과 질을 결정합니다. 돈 때문이면요, 돈의 수준입니다. 건강 때문이면 육체의 수준이고요. 자녀 때문이면 인간의 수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의 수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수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할 일이 생겼습니까? 하나님 눈에는 거기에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그것은 소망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씨앗입니다. 믿음은 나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계획과 섭리를 보는 것입니다. 모든 매사에 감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면 감사하지 않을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십니까? 십구 절에 보면요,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은 곳에 살게 하십니다. 감사하는 자는 높은 곳에 사는 자입니다. 세상에 사는 자가 아니에요. 이제는 영적 생활이고 승리의 삶입니다. 진정한 승리는요, 정복도 성공도 출세도 아닙니다. 끝없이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곳에 자유와 행복이 있습니다. 원망과 비판이 강하면요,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정복자, 능력자를 찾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능력과 생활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히 감사하는 자를 찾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요, 감사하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감사는 나를 이곳에 부르셨다는 겁니다. 나에게 믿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죽어가는 사망의 골짜기로 가는 나를 창세 전부터 나를 아시고 창조하시고 구원케 하셨다는 그 사실이 우리는 감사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요, 하박국 선지자처럼 지금 현재 상황과 어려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회복과 구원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감사자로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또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결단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